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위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이 말씀 앞에 서며 마음 깊은 곳에서 울부짖습니다. 주님, 사랑하는 이를 먼저 떠나보낸 우리의 눈물이 아직도 흐릅니다. 그러나 주님, 이 눈물이 절망의 눈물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다시 만날 소망의 눈물이 되게 하소서. 주님, 바울이 증언한 것처럼 믿는 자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잠시 잠든 것임을 믿습니다. 예수께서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으니 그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잠든 자들도 주님 다시 오실 때 반드시 깨어나 함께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부활의 소망이 우리의 가슴 깊은 곳에서 살아 숨쉬게 하옵소서. 주님, 그렇습니다. 세상은 죽음을 단절로 여기고 끝이라 말하지만 우리는 믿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죽음은 부활을 전제로 한 잠시의 쉼일 뿐입니다. 그러니 저희로 하여금 두려움에 매이지 않고 소망으로 장래의 자리, 이별의 자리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님, 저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에 저도 주 안에서 다시 살 것을 믿습니다. 주님, 이 고백이 오늘 저희 심령 가운데 고백되게 하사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슬픔 가운데 있는 자마다, 낙심한 심령마다 이 소망의 말씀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라기는 저희의 장래가 한숨만 가득한 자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부활신앙을 함께 고백하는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사 저희로 하여금 위로의 말을 전할 때 그저 힘내세요가 아니라 예수 안에서 다시 만날 날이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게 하시어 그 고백이 영혼을 살리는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절망의 눈물을 소망의 눈물로 바꾸어 주시어 이 땅의 마지막 날 우리 모두를 다시 살리실 그 영광의 날을 기다리며 깨어 믿음으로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부활의 첫 열매 되시고 죽음을 이기시며 잠든 자들을 다시 깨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